시민과 함께 다시 뛰는 울산, 3월 15일 금요일 울산시정뉴스입니다. 울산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고 맞춤형 해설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울산시가 문화관광 해설사를 신규로 모집합니다. 18일부터 28일까지 관광진흥과로 방문 또는 우편 접수하면 되는데요. 관심 있는 시민들의 많은 지원을 바랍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울산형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을 마련해 체계적인 관리에 나섭니다. 지난 14일 울산시는 울산 지역 미세먼지 관리 종합대책을 발표하고 6개 분야 23개 사업을 적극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비상저감조치 강화 및 대응 체계를 확립해 우리 울산 지역의 기업체 찾아가는 비중이 어느 정도고
울산시는 이번 종합대책을 통해 오는 2022년까지 지역 미세먼지 발생 오염물질을 40% 이상 줄이고 미세먼지 나쁨 일수도 56일에서 40일 이하로 낮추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현장을 지정할 때 30개에서 자유현장을 지정하도록 지정해놨는데 거기에 지정되는 미세먼지 특별법에도 그런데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1, 2동시에서 나가서 계속 행정 지도를 통해서 이행할 수 있도록
또한 미세먼지 저감 조례 제정과 마스크 보급 등 행정력을 집중해 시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한편 2022년까지 친환경 전기자동차 보급을 최대 5,500대,
법에서 규정하지 않은 우리가 이제
부착되는 부분도 있고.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지원은 최대 2만 대까지 각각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도.
울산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가 삼산동으로 확장 이전했는데요. 일자리 희망센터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접근성과 편리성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14일 울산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가 이전 개소식을 개최했습니다. 삼산동 근로자 종합복지회관 2층에 자리 잡은 울산 중장년 일자리 희망센터는 울산 지역 40세 이상 중장년을 대상으로 생애 경력 설계 프로그램과 구인 구직 서비스,
또한 울산광역시 중장년 관심과 지원을 하신다면 제가
됩니다. 그래서 울산과의 친근감을 다시
재취업 교육 등 중장년층에 특화된 고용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인생 2, 3모작을 체계적으로 준비하기 위해 단계별, 유형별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인생 후반기 계획 수립 및 경력 관리를 지원하기 위해 신중년 인생 3모작 패키지 서비스를 무료로 지원합니다.
중장년 취업존도 그렇고 전반적인 이 지역의.
이정식 사무총장은 국내 발전의 견인차 역할을 한 울산 중장년층이 지속적으로 우리 사회의 중요 구성원으로 역할을 해나갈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가 돼지의 산지 가격 하락으로 어려움에 처한 돼지 사육농가를 돕기 위해 돼지고기 소비 촉진 시식회를 마련했습니다. 지난 14일 울산시청 구내식당에서 사단법인 대한한돈협회 울산시 지부가 돼지고기 소비 촉진 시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돼지 사육두수 증가와 소비 둔화에 따른 산지 가격 하락으로 어려움에 처한 돼지 사육농가의 조기 경영 안정을 지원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대한한돈협회 울산시 지부는 돼지고기 수육 150kg을 제공해 800여 명의 공직자가 시식했습니다. 이에 울산시도 주 1회 이상 지속적으로 국내산 돼지고기 메뉴 편성을 통해 돼지고기 소비 촉진으로 양돈농가와 마음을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의 문화와 생활 소식을 알려드리는 해우리 문화가 알림입니다. 울산도서관에서 명화의 감동과 클래식 감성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그림 읽어주는 베토벤이 공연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김건모가 펼치는 25주년 전국 투어 콘서트가 3월 30일 울산 동천체육관에서 열립니다. 올해 작가 개인전에 선정된 참여 작가들의 기증 작품을 만나볼 수 있는 전시를 3월 30일까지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울산광역시 공식 유튜브 채널 고래TV에서 재밌고 다양한 울산의 소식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세요. 이상으로 울산 시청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